집에 갔다가 밥 먹고 와서 한 새벽 두 시에서 세 시까지 공부하려고 해요. 오늘 좀 열심히 해야죠. 아까 너무 많이 자가지고 열심히. 이제 샤워했어요. 정신 맑게 했으니까 이제 공부하러 가서 몇 시간을 하든 좀 밀도 있게 하고 올게요. 화이팅! 제가 빨래 팁을 가르쳐 드릴게요. 우선 수건은 그, 어, 우리가 밖에서 입는 옷 말고 속에다 입던가 아니면 운동할 때 입는 옷들 있잖아요. 그런 옷들은 부피를 최대한 줄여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빤스는 이 상태에서 대충 깔끔하게 공부하러 출발!
안녕하세요. 시험 기간에 늦장을 부린 경대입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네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시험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하는 건 아닌데 그냥 시험 기간이라는 분위기에 취해가지고 게을러진 것 같아요. 반성을 하고 다시 수요일부터는 시험 전날이건 말건 상관없이 운동을 하고 바로 업로드를 하는 그런 성실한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했- 이 운동은 지금 일요일에 진행한 거예요. 일요일에 진행한 건데 음, 데드리프트는 생략하고 바로 등 운동을 했어요. 왜냐면 일요일에는 음, 헬스장이 열지 않는데 유도부 훈련하기 전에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가가지고 운동을 진행한 거라서 간단하게 등 자극 운동만 했습니다. 그리고 데드리프트는 오늘 잠깐 해줬어요. 근데 그건 영상을 촬영을 못 해가지고 아쉬운데, 아무튼 오늘 운동은 자세히 보시면 등 운동 자극을 위주로 운동을 했어요. 그래서 조금 천천히 진행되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lat pulldown이에요. 어, lat pulldown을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는 정말 답이 없어요. 누가 해도 맞고 누가 해도 맞고 누가 해도 맞고. 다만 그 중에 원칙은 견갑골을 당겼을 때 견갑골이 뒤로 고정돼야 된다는 것. 그래서 우리 광배근을, 어, 뒤로 당겼을 때 조여줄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올릴 때 이완하는 거는 어디까지 올리든 상관없어요. 자기가 능력이 되면 많이 이완해도 되고, 좀 그게 힘들다 싶으면은 그냥 견갑골은 고정된 상태에서 계속 위아래로만 왔다 갔다 해도 되고, 예, 원칙은 하나, 견갑골이 뒤로 고정돼야 된다는 거, 그 뒤로 패킹하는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거의 모든 대부분의, 어, 등 운동에서 마찬가지로 작동되는 원리예요. 이제 보여, 예, 이제 보이는 이 seated cable row도 마찬가지고요. 네, 시작 동작이 조금 거창해졌죠? 이제, 어, <laughs> 저렇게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부터는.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완을 어디까지 하느냐가 초점이 아니라 당길 때 견갑골이 뒤로 잘 고정이 돼 있나가 더 중요해요. 이완하는 저 자체는 솔직히 다 다르잖아요. 이완 많이 하고 싶으면 많이 이완하면 되고, 조금 이완하고 싶은 사람은 계속 뒤에 견갑골 고정시켜 놓고 살짝살짝 왔다 갔다 해도 되고, 가동 범위는 자신이, 자신의 체형에 맞게 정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대신 뒤에 견갑골 고정하는 거는 신경을 써줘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런 몸을 뒤로 당기면서 저는 저렇게 의식적으로 좀 뒤로 기울여주는 게 팔 안 쓰고 등으로만 당기려고 약간 그러는 게 있는데, 저것도 스타일인지 아니면 제가 바꿔야 되는 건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 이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면 댓글 좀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는 풀업 할 때는 이완을 좀 덜해요. 왜냐면 힘드니까. <laughs> 이완을 많이 하게 되면 당길 때 잘 당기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완을 살살 조금만 해가지고 가동 범위를 좀 lat pulldown이랑은 다르게 조금 좁게 하고 있습니다. 음, 요즘에 좀 제가 자주 보여드리고 있는 운동인데, 이 풀다운 운동은 예, 지금 보이는 것처럼 천천히 진행해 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가볍게 내렸다가 올리는 순간에는 최대한 이완을 시켜주는 게 좋거든요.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가서 이 팔이 저기까지 올라가면 이 광배근 쪽이 펴지는 게 느껴져요. 그 이완되는 게 느껴지는데 그걸 느낀 상태에서 다시 또 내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무게가 무거울 필요가 없어요. 시간에만 의존하면 돼요. 이 동작, 동작 하나의 시간이 얼마나 실리느냐에 따라서 예, 걸로 자극이 잘 들어가고 말고가 결정됩니다. 정말 예, 가동 범위보다 시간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시간을 잘 느끼면서 운동을 진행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분명 어려운 운동인데 음, 저도 잘 안 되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감이 온 것 같아요. 자세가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네, 좀 맞는 것 같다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느낌이 있어요. 이거는 cable seated row랑 비슷한 원리의 운동이에요. 케이블, 아니 seated row machine. 방식은 똑같은데 대신 가슴을 딱 고정시켜주는 것 때문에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케이블 운동이랑 이런 머신 운동을 다 섞어서 여기다 바벨 로우까지 하면 좋지만 오늘은 시간이 없어서 못했, 못했고요. 섞어서 해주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제 대회, 유도 대회가 얼마 안 남아서 이 로프 주브라 그러거든요. 유도 튜브 이거 당기는 거를 연습하고 있어요. 아직 이, 이것도 당기는 자세가 지금 완벽하지가 않은데 어느 정도 자세가 잡혀지면 더 멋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제, 어제 엄청 많이 마셨죠. 왜 그렇게 많이 아, 그리고 그것도 그렇고 어제 너무 힘든 하루였어.
음.
¿Y qué pasa?